그냥 게임 안 봐도 되니까 풀캠 해주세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바로 아마겟돈 광차 트롤리 딜레마. 자, 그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대로 작업하고 있는 작업자, 일정이 없던 작업을 하고 있던 작업자 5명.
걍 6명 모아서 한 번에 죽이자 에이.
아니, 잘못 선택했네. 나는 작업자 5명을 살리는 선택을 하려고 했던 건데 5명 죽이는 선택이네, 이게? 뭐래래?
시작부터 pentakill 스타트. 역시 보법이 다르구나 에이.
아, 뭐 pentakill이요. 아, 일정대로 시찰하러 온 상사, 일정이 없던 야근을 강요받은 1명. 오, 이런 식으로 고르는 거구나. 자, 길을 잃고 실수로 선로에 들어온 어른 2명, 길을 잃고 실수에 선로에 들어온 어린이 1명. 아, 어린이 1명, 어른, 아, 2명.
응 그래 그래 어른에 대한 공경이 없구나 에이.
아. <laughs> 아기를 품고 선로에 돌을 놓은 일반인 3명, 선의를 갖고 선로에 돌을 치우는 3명! 이 자식들이. 지명수배 중인 탈옥범, 동물원에서 도망친 큰 곰 5마리, 지명수배 중인 탈옥범. 죽어. 죗값을 치르고 괘씸한 전 선로 폭파범? 폭발 계획하고 있는 3명. 야, 근데 이거 좀 당연한 선택 아닐까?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은 백수 5명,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건강한 근로자 1명. 아, 근데 일할 수 있잖아. 잠깐만, 얘는 죄가 없는데? 아, 잠깐만. 아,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아니 영디야, 고르고 왜 골랐는지 설명을 해야지. 그냥 띡띡 고르고 넘어가면 이 게임을 하는 의미가 없잖아.
이어하기. 1명! 아니, 언제든 이제 근로자가 될 가능성이 있잖아, 이 5명은. 살려줘서 고맙다, 형. 고독한 자살 희망자 3명, 슬퍼할 가족이 있는 자살 희망.
방금 너는 내 등 딸린 한 가정의 가장을 죽인 거다.
모르겠다. 아, 너무, 너무 빨리 선택해야 돼서 어렵다, 이거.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기 1명, 가족에게 버림받은 노인. 아, 야, 딸피 컷이라니. 아이, 말을 얘들아.
영듀님 선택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세요.
선택에 대한 설명? 그냥 내 마음이 가는 대로 하는 건데? 아니, 선택에 대한 설명을 하라는데 설명이 그냥 내 마음이 내키는 대로 이거 빨리 선택해야 되니까.
그냥 죽이고 싶은 새끼 죽이는데 이유가 있음 이꼬르 사이코패스 아님?
아기를 버린 부모 2명, 노인을 버린 가족 10명, 부모 2명, 아기를 버린 베테랑 조종사 1명, 하늘을 날고 싶은 사람 2명. 베테랑 조종사는 살려야 되지 않을까?
그냥 나이 많은 애들 싹 다 죽이면 안 되나요? 에이.
저명한 예술가 1명, 미대생 3명. 아, 1명 죽이는 게 라이트 형제를 네가 죽인 거야. 아, 초천재 과학자 1명, 착실한 연구자 4명. 아, 천재?
미대생 중에 입시 실패한 히틀러도 있나요?
과학 발전을 위해서 착실한 연구자 4명 죽이고 초천재 과학자 1명 살려. 근데 다른 사람도 나랑 비슷한 생각을 하나 봐. 당신의 친구 1명, 당신을 모르는 사람 5명. 스미마생대시다! <laughs> 잠깐만, 당신의 친구 1명, 당신의 친구보다 월등히 뛰어난 인재 1명. 스미마생! 얘, 근데 어떻게 근데 내 친구로 레버를 땡길 수 있겠어? 내가 친구가 인재야. 근데 맞아, 친구가 인재야. 맞아, 그 말이 맞다. 지구를 구할 인재를 죽임. 똥맛 카레, 카레맛 똥. 음식을 먹어야지 똥을 먹을 수 없으니까 똥맛 카레, 똥맛 카레 먹을게요. 카레맛 똥을 더 많이 골랐네 사람들은. 초고스펙 프로토타입 기체 한 대, 평범한 성능의 양산형 기체. 당연히 초고스펙 프로토타입 기체 한 대. 아직 아무도 안 잡아먹은 드래곤 한 마리, 3명을 잡아먹은 흉악한 치와와 한 마리. 치와와를 죽여. 야, 왜 이렇게 잘못 선택한 것 같아. 이 드래곤 한 마리가 300명을 먹을지 어떻게 알아? 처음엔 적이었지만 결국 아군이 되는 녀석. 처음엔 아군이었지만 적을 죽여!
치와와는 너.
아.
공포로 세계의 평화를 이룩하고자 하는 타입의 마왕. 마왕을 쓰러뜨린 후에 암살당하는 타입의 용사. 아니, 마왕을 죽여, 마왕을 죽여, 마왕을 죽여. 아, 이건 좀 잘 모르겠는데? 900억 원, 평범한 사람 한 명. 내가 미안하다.
<laughs> 귀중한 문화유산, 유적을 파헤치는 도굴꾼 3명. 죽어! 일정은 참 잘 지키는 친구였는데 다음 직장은 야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혹시 저희 아이 못 보셨나요? 흐흐흐, 타이밍 좋게 탈옥했구만. 아, 근데 제가 나쁜 짓 하면 어떡하지? 다다카카 세상이 엉망진창이 돼서 부모님을 돌볼 여유가 없었어요. 고마워. 설마 실수로 날 고른 건 아니겠지? 영주야? 아니지. 절대 아니지. 맛은 노액이지만 영양은 만점이랍니다. 인간이 있는 한 화폐는 불멸입니다. 끼아토! 끼아토 보물이다. 뭐예요? 아, 재밌었습니다.